네, 여러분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형제복지원 비생존자 김대우, 이렇게 활기차게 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새로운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카드를 보시면은 아무 주작이 없는 카드입니다. 보시다시피, 자, 주작이 없습니다. 주작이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이라고 말만 하면 됩니다. 그만. 하나, 뭐, 아무 때나, 아무 때나, 아이고, 이 손이. 자, 아무 때나, 예, 그만이라고만 말만 해주세요. 자, 그만 했죠. 자, 그만했으면 이것도 갖다 버리겠습니다. 이거는, 요쪽으로. 자, 이쪽으로 보이게. 자, 갖다 버렸습니다. 자, 여기서 또다시 4등분으로 할 테니까, 잘 봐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나는 분명히 이 카드에 대해서 보지를 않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여기서 여러분의 사람이 한 명 있어야 되는데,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? 사람이. 예. 사람이 없으니까, 요 중에서 뭐, 원하는 걸 하나 골라야 되는데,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. 제가 눈을 꼭 감고 아무거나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을 감습니다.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어느 거 뽑을까요? 자, 예를 들어서 나는 궁이 감았습니다. 요걸 뽑았습니다. 요거. 나는 이제 여기 뭔지도 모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섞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섞었죠? 막 칩니다. 막 칩니다. 자, 여기서 나왔습니다. 이제 눈 떴습니다. 여기서 또 그래듯이 요거까지 또 섞어요. 섞어. 자, 섞습니다. 막 섞습니다. 예. 자, 못 먹겠지. 그럼 또 섞어, 또. 자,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분 중에, 자, 막 섞었죠? 제가 찾아냅니다, 저는. 요 카드 중에서. 자, 어떻게 찾아낼까요, 내가?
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짜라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? 아, 이게 아닌데. 여러분의 마음을 좀 읽고 있습니다. 짜자짜잔. 짠짠. 짠짠. 자, 요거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자, 확실히 <laughs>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의 판단에 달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정답은 가르쳐 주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저도 배운 거라서. <laughs> 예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